이때에 이 장자는 오래전에 무생을 증득하고 시방 중생을 교화하느라고 장자의 몸을 놔두었는데 합장하고 공경스러에 지장보살에게 여쭈었다. 대사시여 이 남녀부재에 중생이 명을 마친 뒤에 그의 근속들이 공덕을 닦거나 재를 베풀어 여러 가지 좋은 인연을 맺어주며 죽은 사람이 큰 이익을 얻어 해탈케 되나니까 일러주옵소서. 지장보살이 대답하였다. 장자여 자세히 들으소서. 내가 이제 미래와 현재의 모든 중생들을 위하여 부처님의 위력을 모시고서 그것을 좀 말하리다. 장자여 미래와 현재의 모든 중생들이 임종할 때에 한 부처님 명호나 한 보살님 명호나 한 벽지불의 명호만 들어도 죄가 있고 없고를 막론하고 뭐 죄가 있고 없고를 물을 것이 없이 다 해탈하게 됩니다. 만약에 어떤 남자나 어떤 여인이 살아있을 적에 착한 인연을 닦지 않고 여러 가지 죄만 잔뜩 지었더라도 명을 마친 뒤에 대소견속들이 그를 위해 온갖 거룩한 일을 닦아 복되게 하여 주며 그 공덕은 7분의 1은 망인이 없고 나머지 공덕은 산 사람의 차지가 됩니다. 이러함으로 미래와 현재의 선남자 선여인들은 이 말을 잘 듣고 스스로 닦아야 그 공덕을 모조리 얻게 됩니다. 드라나 근데 이 장자는 오래전에 무생, 비없는 무생의 도를 증득하고 시방 중생을 동서남북 사유상하 시방세계에 있는 모든 중생을 교화하느라고 장자의 몸을 놔두었는데, 그 시방 중생을 교화하느라고 장자의 몸을 놔두었는 이 대변장자가 합장하고 공경스리 지장보살에게 물었습니다. 대사시여, 지장보살이지여, 이 남염부제에 남쪽에 있는 염부제 모든 생명이 있는 중생들이 명을 마친 뒤에 그 건속들이, 그 일가 친척 건속들이 공덕을 닦거나 그분을 위해 가지고 좋은 죽은 자를 위해서 공덕을 닦아주거나 재를 베풀어 49재를 베풀어 여러 가지 좋은 인을 맺어주면 죽은 사람이 큰 이익을 얻어서 해탈을 합니까? 이라고 지장보살에게 물었어요. 그런 지장보살이 대답하기를, 장자여, 내가 이제 미래와 현재의 모든 중생을 위하여 부처님의 내 힘이 아니라 부처님의 위신력을 모시고서 그것을 좀 말하리라. 그러니까 장자여, 미래나 현재의 모든 중생들이 임종을 할 때에 한 부처님의 명호나 어떤 한 부처님의 명호나 또 한 보살님의 명호나 한 벽지불의 명호만 들어도 죄가 모두 없어지고 또 죄가 있고 없고를 물을 것 없이 다 해탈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를 위해서 염불을 해주면 죄를 지내주고 공덕을 지내주고 또 이제 염불을 해주면 돌아가신 자가 죄가 있고 없고를 물을 것 없이 그 자들이 죄가 다 소멸돼 가지고 나고 죽으면 이 내고를 벗어나서 해탈을 얻게 됩니다. 만약에 어떤 남자나 여인이 살아있을 적에 어떤 남자가 있거나 어떤 여자가 있어가지고 인간 세상이나 생명이 있을 적에 착한 인연을 닦지 않고 착한 인연을 하나도 닦지를 아니하고 짓지를 아니하고 여러 가지 죄만 잔뜩 지었더라도 그 이제 죽은 자가 죄만 잔뜩 지었더라도 명을 마친 뒤에 그 이제 그 주위에 있는 대소 권속들이 그를 위해 가지고 온갖 거룩한 일을 닦아 복되게 하여 주며 그 공덕의 7분 가운데 7분의 1은 망인이 얻고 나머지 7분의 6은 산 사람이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6분의 1 공덕 가지고도 업장이 소멸돼 가지고 해탈을 얻게 되는데, 항차 살아있을 적에 자기가 지으면은 자기가 지은 공덕은 전부 자기가 다 차지하니까 그 공덕은 말할 것도 없더라. 이러함으로 미래와 현재의 착한 남자나 착한 여인들은 이 말을 잘 듣고 스스로 닦아야 그 공덕을 모조리 다 얻게 됩니다. 모조리 전부 자기가 닦은 공덕은 모조리 자기가 다 얻으니까 그 공덕 가지고 좋은 데 가는 거는 말할 거 없다 거기야. 그러니까 죄 짓지 말고 죄 지나 놓으마 남이 아무리 닦아줘봐도 1분 공덕 가지고 업장 소멸돼 가니까 지은 공덕 1분의 7분의 1, 1분 공덕을 가지고 뭐 그리 좋은 곳에 가더라도 큰 좋은 곳에 가겠느냐. 그래도 해탈하는데 내가 다 지어놔 놓으면 내가 다 받게 되는데 뭐 그 공덕 가지고서 말할 것도 없더라 거기야.
그 다음에 이제 죽음의 귀신, 생명은 무상하기 때문에 자꾸 신속같이 무상한 죽음의 귀신이 뒤를 따라오고 있으니까 이 시간은 일일 일내에 내일 또 하고 올날이 자꾸면 올날이 적어집니다. 그 이름 불래 내일 그 하고 지나간 날은 두 번 다시 오지 아니하고 온날은 가고 말아요. 가는 날을 지발적성 그냥 갔으면 좋은데 아까운 이팔 청춘 내 청춘 뺏어가고 오는 날 지발적성 그냥 왔으면 좋겠는데 백발을 하나하나 갖다 주러 오고 있습니다. 무진한 내일이요 무진한 내연이고 무진한 시간이지만은 한 중생 한 몸뚱아리에 있어가지고는 올날이 자꾸면 올날이 적어집니다. 적어지요. 올날이 다 아프리고 나면 잘난 사람 못난 사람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배운 사람 무식한 사람 할 것 없이 다 가야 됩니다. 갈 적에는 그냥 같은 것이 아니라 착한 일 한 거나 나쁜 일 한 거나 모조리 남김없이 내가 다 짊어지고 가가지고 선악간에 내가 했는 지었는 갑오 그대로 다 받아야 되니까 악한 일 짓지 말고 착한 일 많이 지어가면 착한 일 남주지 않냐고 모조리 내가 다 받아간다는 거고, 다음 대목은 그 이제 무상의 귀신이 신속 없이 기약 없이 닥쳐오고 따라오고 있다는 그 대목입니다. 예. 죽음의 귀신이 기약 없이 닥쳐오며 어둠 속을 헤매는 혼신이 자신의 죄와 복을 알지 못하고 49일 동안을 바보처럼 귀머거리처럼 되었다가 중생의 죄업을 심판하는 곳에서 그의 업과를 변론하고 결정한 뒤에야 그의 지은 업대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앞길을 예측할 수 없는 그 사이에도 근심과 고통이 천만가지인데 하물며 저 악도에 떨어졌을 때 이리까지 명을 마친 사람이 아직 새로운 생명을 받지 못하는 49일 동안에는 생각 생각에 혈육 근속들이 그를 위해서 복을 지어 고통에서 구출하여 주기를 바라다가 49일이 지나면은 업을 따라 보를 받게 됩니다. 만약에 그가 죄인이라면 천년만년을 지나도 해탈할 날이 없을 것이요. 만약에 무간죄를 지어서 대지옥에 떨어진다면 천금만급도록 길이 온갖 고통을 받게 됩니다 하더라나. 무아이니 타부 죽음의 귀신이 기약 없이 닥쳐와요. 여러분, 살아있다고 하니까 생명이 얼마만큼 살아있어요? 생명은 호흡시간에 있습니다. 숨 한 번 들이쉬다가 못 내쉬면 죽음이에요. 오늘 성하던 사람이 내일 어떨지 몰라요. 그러니까 밤새 안녕하십니까 그거야. 밤새 편안하고 죽지 않고 살았느냐 그 소리야. 찰나간에 있는 생명 밤새라도 편안하지 뭐하고 오늘 멀쩡하던 사람이 내일 죽고 오늘 멀쩡하던 사람이 밤새에 어떨란지 몰라요. 그러니까 죽음의 귀신은 기약 없이 닥쳐오면 어둠 속을 헤매는 혼신이 자신의 죄와 복을 알지 못해요. 고마 캄캄한 그 어둠 속에서 자신이 죄가 얼마나 있는지 복이 얼마나 있는지 알지 못하고 49일 동안을 어떻게 지내느냐. 바보처럼 기머거리처럼 되었다가 중생의 죄업을 마지막 심판하는 49일 날 그곳에서 그의 업가를 변론하고 이제 그의 업이 얼마나 되는가, 선업은 얼마나 되고 악업은 얼마나 되고 착한 일은 얼마나 되고 악한 일은 얼마나 되는가 딱 따라가지고 착한 일이 많으면 좋은 세상 가게 되고 악한 일이 많으면 나쁜 세상 가게 돼요. 결정한 뒤에야 그의 업대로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앞길을 예측할 수 없는 그 사이 49일 동안에는 근심과 고통이 천만 가지인데 하물며 49일 동안에도 내가 좋은 데 갈란지 나쁜 데 갈란지 좋은 업이 많이 나타나는지 나쁜 업이 많이 나타날란지 참 궁금하고 두려워요. 두려운데 하물며 악도에 떨어져 가지고 받는 값어서 말할 것이 있겠느냐 거기야. 그러니까 이 명을 마친 사람이 아직 새로운 생을 받지 못하는 49일 동안에는 뭐 생각만 하느냐. 생각이 혈육권속들이 자기를 위해 가지고 그 이제 복을 지어서 고통에서 구해서 구출하여 주기를 바라대고 바라다가 그래 주는 사람이 없고 49재를 안 지내준단 말이야. 또 그리고 그 자리를 위해서 49재 안 지내주더라도 복이라도 지어주는데 식구도 복도 안 지어주고 49대도 안 지어주고 엄마 지어주고 그러고 나면은 그만 49일이 지나면 업을 따라가지고 보를 받게 되는데 자기가 생전에 착한 일을 했으면 좋은 보를 받아가지고 좋은 갈래에 태어나가지고 좋은 생명 받아나지만은 업을 지나면 나쁜 갈래에 가가지고 나쁜 업 받아가지고 나쁜 갈래에 떨어지면 그 고통 말할 것 없다. 만약 그가 죄인이라면 천년 만년 지나도록 해탈할 날이 없을 것이요. 그 사람이 인간 세상에 있을 적에 좋은 일보다 나쁜 일 많이 해가지고 죄인이라면은 천년 만년을 벗어날 기약이 없을 것이요. 만약 무간지옥에 떨어진 죄를 지어서 대지옥에 떨어진다면 천겁이나 만겁토록 길이 온갖 고통을 받게 될 것이더라. 그게요.
응? 그러니까 어찌해야 되겠나, 그게 한량이 없지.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제업 중생의 명을 마친 뒤에 혈육 권속들이 망자를 위해 가지고 이제 제를 지내줘 가지고 또 이제 그분을 구출하는 그 대목이 나오는데, 그 망자를 위해 가지고 49제를 지내줘 봐도 49제를 지내는 7분 공덕이 있는데, 그 7분 공덕 가운데 1분 공덕을 죽은 자가 얻게 돼 가지고 그 1분 공덕을 가지고 아까 내 얘기하듯이 해탈을 얻게 된다는 그 대목이 나옵니다. 또 이런 제업 중생들이 명을 마친 뒤에 혈육과 근속들이 돌아가신 자를 위해서 제를 베풀어 가는 길을 도와주되, 아직 제식을 마치기 전에는, 요 나오는 대목에는 저 아래층에 이 소리가 들리는가 몰라요. 마이크 소리 들리요? 들리요? 들리는데 요 우리 고향주들 잘 들어야 돼요. 49제 지내는데 49제 지내는 음식을 장만하는데 49제 지내기 전에는 나물 찌꺼기 하나도 내뿌리면 안 돼. 딴 데 내뿌리면 안 돼. 한테 모아다 하다 쟤 다 지내거든 내뿌리고, 거기에 장만해 놓는 음식을 부처님한테 올리고, 부처님한테 올린 뒤에는 올리고 남았는 거 스님한테 갖다 먼저 올리고 그런 뒤에 먹어야 되지. 부처님한테 차려 올렸다고 미리 먹기나 또 뭐 올리면서 미리 주근주근 씹어 먹어가면 체리기나 그러면 고마 재지낸 공덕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후원에 일한 사람들 요거 잘 들어야 되는 대목이야. 제식을 마치기 전이나 재를 마련할 적에 쌀뜨물이나 채소 찌꺼기 등을 함부로 땅에 버리지도 말고 모든 음식을 부처님과 스님께 올리기 전에는 먼저 먹지도 말아야 합니다. 만약에 이를 어겨서 먼저 먹거나 정근치 않으면 이 망자는 결국에 복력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또 고향주 잘못해가지고 제 지내놓고도 망자가 공덕 얻지 못한다. 그냥 만약에 능히 정성스럽게 깨끗하게 부처님과 스님께 받들어 올리면 이 망자가 그 공덕에게 7분의 1을 얻게 됩니다. 장자여, 이러함으로 염부제 중생들이 능히 그 부모나 근속들을 위하여 목숨이 다한 뒤에 재를 베풀어 고향하되 지극한 마음으로 정성껏 하면은 죽은 사람도 산 사람도 다 함께 이익을 얻게 됩니다. 이 말을 할 때에 도리천궁에 있던 천만억 나유타여 염부제 귀신들이 모두 다 한량없는 보리심을 발하였고 대변장자는 가르침을 받들고 기뻐하면서 절을 하고서 물러갔더라.
우리가 절에서 돌아가신 분을 위해서 49재 지내는데도 49재 지내는 방법과 49재 지내는 이치와 49재를 왜 지내야 되는 이치가 요 지장보살 본원경 13품 가운데 제7품에 모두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또 이런 죄업 중생들이 인간 세상 살았을 적에 죄를 많이 지은 중생들이 명을 마친 뒤에 혈육권속들이 망자를 위해서 죄를 베풀어 가는 길을 도와주되 49재를 잘 지내가지고 가는 길을 잘 도와주고 베풀어 주되 아직 제식을 마치기 전에 제식을 전부 제를 마치기 전에 나 제를 마련할 적에 쌀뜨물도 버리면 안 돼요. 제 지내는 쌀뜨물은 쌀뜨물이나 채소 찌꺼기 등을 함부로 땅에 버리지 말고 나물 따 그 이제 진수채리를 낳고 나물장만 하면서 나물 따듬는 나물 찌끄러기 쓰레기나 또 마지 지어 올리고 매 지어 올리려고 씻는 쌀뜨물이나 이것을 함부로 제 다 지내기 전에는 수채구형이나 나쁜 곳에 버리지 말고 모든 음식을 부처님과 스님께 올리기 전에는 먼저 먹지도 말아야 합니다. 만약에 이를 어겨서 먼저 먹거나 또 시래기나 뜨물을 함부로 버려가지고 정그치 않는다면 이 망자는 49재를 지내도 결국에 복을 얻지 못하게 되더라. 요거 이제 후원 사람들이 되는 대목이고, 만약에 후원의 사람들도 재 지내는데 도와가지고 능히 정성스럽게 깨끗하게 부처님과 스님께 받들어 올리면은 이 망자가 그 공덕의 7분의 1을 얻게 돼가지고 그 7분의 1 공덕 가지고 업장이 소멸돼가지고 이고 등락하더라. 그게. 그럼 우리가 돈 내가지고 어지간히 조상 생각하는 척하고 돈 내가면 49재 지내줘봐도 6분 공덕은 저거 다 차지하고 돌아가신 분은 1분 공덕밖에 못 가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백지말이라 우리가 재지 봐도 우리 죽은 뒤에 자손들 뭐 49재 지내가지고 재 벗겨주지 싶어가지고 그거 봐라고 업지 나 나오면 큰일 나고 신세 도지요. 죽도록 뭐 재 지내줘봐도 1분 공덕밖에 못 가지고 가잖아. 그러나 살아있을 적에 내가 공덕을 짓고 내가 좋은 일을 하고 내가 복을 짓고 닦아놔 놓으면 7분 공덕이잖아요. 10분 공덕 전부 내가 있는 대로 다 가지고 내가 받아갈 셈이니까 내가 인생을 올바르고 살고 참되게 살고 거짓 없이 살고 훌륭하게 살고 자신을 속이지 마게 살고 양심 부끄럽지 아니하게 떳떳하게 당당하게 살아라. 그게 그러면 그 공덕은 전부 내가 다 가지고 가니까 자손들 그까지 놈들이 뭐 저 공덕 받으려고 하는 척 하면서 49재 지내 주기나 말기나 그때는 아무 탈 없다 그게야.
장자여, 이러함으로 염부제 중생들이 능히 그 부모나 건속을 위하여 목숨이 다 한 뒤에 재를 베풀어 고향하되 지극한 마음으로 정성껏 지내주면 죽은 사람도 산 사람도 다 함께 이익이 되더라는 거야. 이익이 돼서 죽은 사람은 1분 이익만 되고 산 사람은 6분 공덕이 되더라. 이 말을 할 적에 도리천궁에 있던 저 도리천상에서 모여가 있던 천만억 나유타, 천만억 한량이 없는 그 숫자를 많이 하다 보니 나유타, 불가의 숫자, 셀 수 없는, 말로 할 수 없는 많은 숫자를 말할 적에 아승지 나유타라고 말하더라. 나유타여 염부제에, 이 염부제에서 업을 짓는 귀신들이 제도를 받기 위해서 도리천에 모였다가 모두 한량없는 보리심을 발하여서 이 말씀을 듣고 보리심을 발하고 나니까 다 해탈을 얻었고 대변장자는 가르침을 받고 기뻐하면서 절을 하고 물러갔더라는 요 대목이 제 이제 살아있는 자나 죽어있는 자나 존망이 전부 이익을 받는 제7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장보살님의 공덕이 이렇게 위대하고 이렇게 한량이 없어요. 그래서 지장보살님은 보살 가운데도 으뜸가고 제일가고 말법시대 중생들은 지장보살님에게 기하고 지장보살님에게 의지하고 아니하면은 나도 모르는 순간에 업을 지었는 그 업을 어디다가 참회할 수도 없고 누가 대신 받아줄 수도 없고 누가 업장을 소멸시킬 줄 수도 없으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의 열반에 드시고 정법 천년이 지나가고 상법 천년이 지나가고 제법 만년이 도래되다가 보니까 보는 것도 탁하고 듣는 것도 탁하고 생활하는 것도 탁하고 모두가 중생의 생명 자체가 탁합니다. 그래서 이 오탁악세라 그래요. 겁탁, 견탁, 번뇌탁, 중생탁, 멸탁이야. 겁탁이라 그러는 건 시대가 흐리고, 견탁이라 그러는 거는 보는 것이 흐리고, 그래 겁탁, 견탁, 그 다음에 이제 번뇌탁이야. 생각이 흐리고 또 생각이 흐르다 보니 중생 자체가 흐리고 중생 자체가 흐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명 자체가 흐리는 이 오탁악세 말법 중생들은 지장보살이 아니면은 구제할 수가 없고 지장보살이 아니면 그 중생들이 짓는 일으킨 나쁜 생각이나 짓는 나쁜 업을 소멸시켜 줄 수가 없어요. 우리도 과거에도 그래가 왔기 때문에 우리 생활이 온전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과거의 모습을 알라거든 오늘의 내 생활을 보거라. 오늘의 내가 즐겁고 행복한 사람들은 전생에 복을 지어온 사람이고, 오늘의 내가 어렵고 힘들고 일이 뜻대로 안 된 사람들은 전생에 내가 생각을 잘못 일으켜가지고 그 생각을 꺼트리면 됐을 텐데 그 생각을 꺼트리지 못하고 행동에 옮겨가지고 업을 지어가지고 왔기 때문에 오늘의 내 인생에 괴로움과 고통이 있어요. 그래서 내 주위에 일어나고 있는 좋은 일이나 나쁜 일이나 기쁜 일이나 슬픈 일이나 누가 주어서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을 일으켜가지고 행동이 업을 지어가가지고 내가 지어와서 내가 받는 내 인생이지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전생에도 내가 업을 지어가 와가지고 금생에 와가지고 타병하고 고통스럽고 괴롭고 하거들라 금생에라도 인생을 올바르고 참다우게 살아가지고 내 생이라도 아름답게 훌륭하게 만들어야 안 되겠느냐 그거야. 전생에도 복을 짓지 못하고 금생에도 괴롭고 고통스러운데 금생에도 또 복을 짓지를 못하고 인생을 바로 살지를 못하면 내 생에 어떻게 창조되고 만들어지겠느냐 그거야. 그래서 금생을 좀 올바르게 살고 참다우게 살아가지고 아름답고 훌륭한 미래 내생을 만들고 창조하라는 것이 곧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지장보살님은 여러분들이 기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고 찾지를 아니하니까 나타나지 아니하고 영험을 입을 수가 없지. 여러분이 지극한 마음으로 지장보살님께 기하고, 응? 또 지극한 마음으로 지장보살님의 이 실력에 대해서 믿고 지장보살님을 부르고 찾으면은 그 지장보살님이 여러분 앞에 나타나기도 하고 그 가피력이 또 나타나서 여러분의 업장을 소멸시키 가지고 반드시 여러분들에게는 업장이 소멸돼서 좋은 일이 와질 거다. 그냥. 그리고 여기에도 뒤에 가보면은요, 12품에 가면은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 세상에서 머리가 참 둔해가지고 뭐인가 법문을 들어도 모르고 경을 일러도 다 잊어뿌리거들라. 일주일 내지 3, 7일을 기한을 정하고 지장보살님 전에 기도를 하되 살생하지 말고 술 마시지 말고 딴 거 전부 음행하지 말고 오신채 먹지 말고 3, 7일 내, 이게 일주일 내지 3, 7일을 지장보살님 전에 하루에 만념 이상의 기도를 하되 기도를 할 때마다 저녁에 되거들라 지장보살님한테 물 한 그릇을 탁 받쳐 올리나 놓고 날이 밝거들라 땅 그릇에 부어가지고 저 동쪽으로 향해가지고 해도들 적에 그 물을 마시고 마시고 하면은 3, 7일이 못 가가지고 꿈에 지장보살님을 만나가지고 지장보살님이 자기를 향해가지고 물을 뿌려주기나 머리를 만져가지고 수기를 내려주기도 하면은 그 꿈을 깨고 나면은 머리가 아주 맑아져가지고 무슨 소리를 듣기나 보기나 하면은 잊어버리지 아니하는 대총명을 얻는다는 그런 내용이요. 이 12품에 가면은 나옵니다. 나오는데 그와 같이 여러분들도 하지를 아니해가 그렇고 만약에 병자들이 있거들라 병자와 주위에 있는 사람이 함께 부처님 전에 와가지고 일주일 내지 3, 7일을 기도를 기한을 정하고 또 이제 열심히 지장기도를 탁 하면서 저녁에는 지장 기도를 할 적에 물 한 그릇을 올려놓고 아침에 와가지고 기도를 하고 마치고 나와가지고는 동쪽 하늘을 바라보며 해도들 모르게 그 물을 마시고 마시고 하면은 업장도 소멸되고 머리도 맑아지고 또 하던 사업 안 되는 사람은 그렇게 하면 사업이 되고 안 되는 일이 없이 다 풀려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몸이 아프기나 병이 있기나 사업이 잘 안 되기나 머리가 나쁘기나 하거들랑 내가 시킨 대로 그렇게만 다 지극정성으로 지장보살님께 기하고 믿고 그 다음에 부르고 염하면 생각하면은 적게 한 해간 7일 내지는 30일 동안에 하면 반드시 지장보살님의 현신을 그 화신을 현신이 화신으로 나타나는 그 무변신 중에 한 몸을 몽중에 나 생시에 봐가지고 그 부처님으로부터 그 약을 얻어 잡든가 머리를 쓰다든가 물을 뿌려주든가 하면은 반드시 그 병이 몰록 다 나아져가지고 건강해지기도 하고 또 이제 업장이 소멸되고 걱정이 사라지고 사업이 잘 되고 머리가 영리해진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드리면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이자공덕 보급의 일체 아등여중생 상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